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벌써 이천이십이 년 일월 셋째 주입니다. 한 주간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중등부에서 저희를 위해 항상 설교하시는 신태겸 전도사님을 축복해 주시고 저희가 말씀을 잘 경청하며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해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중등부에 오지 못하는 친구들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코로나뿐만 아니라 저희를 많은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나님과 한 발짝 다가갈 수 있는 중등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 중등부가 주님을 만나기 위하여 예배의 자리로 나와왔습니다. 비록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이 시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예배하오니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세우셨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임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말씀을 깨달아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중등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실 말씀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중아, 우리 중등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벌써 이천이십이 년 일월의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벌써 한 살을 먹은 지 이렇게 시간이 오래 되었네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기쁜가요? 아니면은 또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슬픈 친구들도 있나요? 우리 이번 주에 이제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학교 앞에 이 횡단보도가 있잖아요. 그런데 도로가 어때요? 빨갛게 이렇게 칠해져 있고 삼십 킬로미터 이렇게 이런 게 붙어 있더라고요. 또 어디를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런 푯말이 있어요. 사고 주의, 사고 다발 구간 이런 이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어째서 이렇게 법도 잘 되어 있고 규칙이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도시에서 이 도로에서 사고가 일어나서 이렇게 문구들 그리고 삼십 킬로미터로 속도를 제한하는 일들이 일어날까요? 어떻게 보면 이 가까운 거리이다 보니까 아니면 조금 돌아가기가 귀찮아서 이 무단횡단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빨리 가기 위해서 신호를 무시하고 가는 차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 군데에서 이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이 사망 사건 사고나 이런 사고를 통해서 다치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너무 안타깝고 또 아프기도 합니다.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우리는 왜 어째서 횡단보도가 저기 눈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눈앞에 있는 도로를 그냥 지나가곤 할까요? 또 자동차도 조금 있으면은 신호가 바뀌어서 다시 초록불이 되고 갈 수가 있는데 그 노란불이 빨간불이 되는 그 순간 길을 지나가다가 사고를 내기도 할까요? 이것은 순간의 선택 때문입니다. 지금은 어, 차가 안 오니까 괜찮겠지? 아니, 지금 이 신호를 늦으면 내가 몇 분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 시간이 너무 아까워. 빨리 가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신호를 지키지 않고 서로의 약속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사고가 나곤 합니다. 이 횡단보도를 찾아서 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바보 같고 멍청해 보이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사람들은 횡단보도를 무시하고 도로를 지나가다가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이런 길을 순간의 선택을 하곤 합니다. 이것이 어찌 보면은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좁은 문에 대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좁은 문은 선택하는 자가 없다고 하죠. 왜냐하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인데요. 이것이 어찌 보면 넓은 문이 옆에 있는데 멍청하게 좁은 문을 들어가는 것인가? 왜 예수님께서는 넓은 길을 냅두고 작은 길로 가라고 하실까라는 의문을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는 한 가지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선택의 기로에 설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이들만이 이 좁은 길과 넓은 길을 고를 수 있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하나님께 소명을 받지 못한 자는 이 좁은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조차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는 이 좁은 문, 이 좁은 문을 통과할 수 있는 자는 선택받은 사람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여호와 하나님의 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이 복음의 소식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보고 경험한 세상을 그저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 구원의 소식을 전해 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좁은 길을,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도 이 좁은 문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을 포기하지 않고 돈과 명예, 나의 성공의 욕심, 내 육신의 욕망을 쫓아 넓은 문으로 들어가곤 맙니다. 이 길을 가는 사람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왜냐하면 더 쉽고 좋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그 문의 끝에는 사망밖에 없습니다. 멸망의 길입니다. 그렇지만 이 좁은 문, 이 좁은 문은 선택하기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선택받은 사람들만 그 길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이 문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문 안으로 들어가 그 좁은 길로, 생명의 길로 걸어가야 합니다. 그 길은 좁고 힘듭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 우리는 그 발자취를 보고 따라갈 때 조금은 쉽게, 조금은 더 편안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연히 힘들고 어렵죠. 그래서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다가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예수님께 투정 부리기도 하고 길을 돌아가고자 마음 먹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 우리가 주님을 향한 마음이 있다면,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지켜주시고 어떻게 보호하고 계신지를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회개하고 주님 앞에 감사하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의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품이 우리 눈앞에 나타나고 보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 멀리 계시기에 그 길의 끝이 생명의 길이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그 길이 어디까지 있는지, 우리가 도대체 어디까지 걸어가야 하는지 고민되고 힘들고 지치고 힘들지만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와 동행하시기에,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기에 우리는 담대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육신은 너무나 연약합니다. 그리고 죄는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돌이켜서 넓은 길로 다시 가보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선택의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이 횡단보도를 저 바로 옆에 두고도 길을 건너는 것처럼, 내 눈앞에 신호가 바뀌는 모습을 보고 조금이라도 빨리 가려고 더 엑셀을 밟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은 운전 안 하니까 이 경험은 안 해봤겠죠? 그러면 횡단보도만 볼게요. 깜빡깜빡하는 모습을 보고 일 초가 남았는데 뛰면 어떻게 돼요? 내 생명을 담보로 우리는 그 길을 조금 빨리 가려다가 다치게 되겠죠. 또 횡단보도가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 뭐 얼마 안 되는데 뛰면 되겠지, 차도 저 멀리 있는데 하고 가다가 사고가 나기도 하죠. 이 유혹, 이 유혹들을 우리는 이겨내야 합니다. 이 죄는 우리가 주님의 길을 가는 것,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그 선택의 순간에 우리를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괜찮아. 잠깐뿐이면 어때? 그런데 이 선택이 우리를 어떻게 만드냐면, 아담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을 피해 숨는 모습처럼 우리가 죄와 함께하다 보면, 죄와 동행하다 보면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피해 숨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피, 피하는, 하나님을 도망가고 싶은 그런 마음을 품는 삶을 살고 싶나요? 여러분, 이 모습이 아담이니까 그렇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나는 그렇지 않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집에서도 뭔가 잘못을 했어요. 부모님이 혼날 일을 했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해요? 아, 오늘은 엄마를 피해 다녀야겠다. 엄마와 마주치면 혼나겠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어요? 아담이 또 우리가 부모님이나 하나님을 피하는 이유가 뭘까요? 화가 나셨을까 봐, 내가 혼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잘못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상황을 모면하고자 피하게 됩니다. 그 조금씩 멀어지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과 등 돌리고 하나님을 피해서 오히려 더 죄악의 길로 걸어가게 됩니다. 그것이 넓은 문, 넓은 길, 멸망의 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선택받은 사람, 소명을 받은 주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고난당하시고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우리를 죄에서 건지셔서 생명의 길로 다시 인도하시고 하나님과 다시 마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소명을 받고 선택받고 사랑받는 존재인데 당연히 선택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받았으면 좁은 길로 걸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힘들고 어렵더라도 주님의 손을 붙들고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땅 가운데 영생을 누리는 우리 중등부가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시고 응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중등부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하며 그 생명의 길, 좁은 길을 선택하고 함께 나아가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우리 복대교회 중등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소명을 주신 하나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함으로 또 선택받았기에 좁은 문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를 죄의 길로 자꾸만 선택하도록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다 보니 소명의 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택할 수 있는 그 좁은 문이 너무나 멍청해 보이고 바보 같아 보이고 그 길을 선택하는 것은 이 세상과 맞지 않는 일처럼 보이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가 사망의 길, 멸망의 길, 넓은 길을 선택하도록 말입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주님을 바라보며 그 끝에 있는 우리를 맞이해 주시는 생명의 길 끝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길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좁은 문을 선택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성령님과 동행하며 우리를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아가는 우리 중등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중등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받는 우리 복대교회 중등부가 날마다 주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존재로 사용하여 주시리라 확신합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복대교회 중등부 친구들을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인도하시리라 확신하며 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중등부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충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중등부 총무 선생님 김종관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온라인 예배로 잘 드리고 계시죠? 자, 오늘 들은 말씀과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 일주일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큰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광고는 자, 한 가지밖에 없어요. 자, 다음 주 예배위원회에 대한 광고인데요. 자, 다음 주 예배위원은 삼 학년 삼 반입니다. 네, 삼 학년 삼 반 친구들 말씀과 기도와 봉헌 좀 정해주셔서 저한테 좀 알려주시고, 우리 특별히 온라인 예배로도 말씀과 기도 준비하고 있죠? 진행되고 있어요. 네, 우리 계속 영상을 저에게 찍어주시면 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광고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또 다음 주에 오프라인 예배도 지-, 항상 매주 진행되고 있으니, 자, 오프라인 예배에 오셔서 또 저도 만나고 또 우리 전도사님도 만나고, 자, 우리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인사할까요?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충아.